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오 학년도 유월 모평 B형 이십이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칠 엑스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요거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요 형태를 꼭 기억할 수 있어야겠었죠? 그쵸? 요 극한식이 항상 얼마가 됐었다? 일이 됐었다. 요거 기억하면 좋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x, x 요 형태가 어떻게 돼야 돼? 형태가 맞춰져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당연히 얘네들은 다 영으로 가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거고요. 근데 지금 우리 주어진 식을 보면은 여기 x가 영으로 갈 때 칠 엑스가 보이네요. 그럼 여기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 칠 엑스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었죠. 그쵸? 근데 칠은 원래 없으니까 다시 뭐 하면 돼? 곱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칠 엑스분의 ln 일 플러스 칠 엑스 걔가 얼마로 수렴하고 일로 수렴하게 될 거고 곱하기 칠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얼마가 되겠구나? 칠이 되겠구나 라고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참고로 조금 더 덧붙여서 자주 얘기, 자주 등장하는 얘기를 좀 해보면요. x가 영으로 갈 때 ln에 일 플러스 에이엑스 나누기, 자, 여기 이제 여기도 지금 계수가 한번 붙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한 과정을 좀 생각을 해보면 어, 이 식을 여기 분모에 뭐가 있게끔 만들어주고 싶다고요? 요 형태가 그대로 나오게끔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했었죠. 그쵸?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에 일 플러스 에이엑스 나누기, 자, 요 형태 같은 형태 등장해야 되는 거니까 에이엑스 요렇게 지금 등장하면 돼요. 자, 근데 원래 a는 없었던 애인 거니까 다시 곱해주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비엑스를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b를 지금 곱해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 그러면 얘가 항상 어디로 수렴하니까 얘가 지금 일로 수렴하게 되고 b분의 a는 상수값으로 수렴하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결론은 요 극한값은 항상 b분의 a로 수렴을 하게 되겠다. 이때 b라는 값은 x의 계수가 될 거고요. a라는 것도 여기 ln에 붙어있는 x 앞에 있는 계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딱 보자마자 지금 주어진 형태에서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뭐만 읽으면 돼요? 일분의 칠 해가지고 답이 칠이 되겠구나 라고 바로 구해주는 연습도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